안녕하세요. 루이비땅의 루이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지는 시흥시 거모지구에 붙어있는 거모동입니다. 먼저 시흥시에 대한 설명을 잠시 하자면 1995년 이후 개발이 본격화되면서 인구가 매년 25%가 증가되었고 신천, 은행동 일대의 대규모 택지 개발 사업과 시화공단, 지역 개발 등으로 인구가 급증하게 되었죠. 2003년 시흥 거모지구를 포함하여 능곡지구, 목감지구, 장현지구, 은계지구, 하중지구까지 택지 개발이 계속해서 이어졌고 2009년에 배곧 신도시가 탄생했습니다. 또한 현재 53만 명의 대도시로 재탄생한 시흥은 3기 신도시로 광명시흥밸리의 4차 산업을 이끌어가려고 계획 중이에요. 먼저 시흥시는 어디를 가지고 있어도 돈이 된다고 할 정도로 사방을 개발하고 있는 천지개벽한 도시라고 말해도 무방하죠. 시흥 거모지구는 거모동과 군자동 일원으로 그린벨트 152만 제곱미터 부지를 해제하고 만들어지는 국책 사업이며 계획인구는 약 25,700명입니다. 2018년 12월 31일 거모지구로 지정이 되었고 2020년 지구단위 계획이 수립되었으며 수도권 지역 중에 공공주택의 면적이 제1순위로 넓어요. 2024년 완공 목표였고 현재 분양 중에 있는 거모지구입니다. 거모지구는 안산시와 시흥시 경계부에 위치하고 있으며 반월시와 국가산단, 시화 MTV와 송도, 시흥 배곧지구뿐만 아니라 송산그린시티도 인접한 위치에 있어서 향후 주변 개발과 직주 근접 여건도 우수한 편이죠. 그럼 우리 물건지가 어떤 호재가 있는지 첫 번째 투자 포인트로 교통을 살펴볼게요. 영동고속도로, 평택시흥고속도로 등 광역이동이 가능한 고속도로뿐 아니라 지하철 4호선, 소사원시, 복선전철 등 근거리에서 철도교통도 이용 가능해요. 향후에는 월곶판교선과 신안산선도 인접거리에 예정되어 있어 광역교통이 더욱 개선될 거예요. 우리 물건지와 제일 가까운 국도 39번이 신설되면 영동고속도로의 접근성이 좋아지며 2029년까지 완공 예정입니다. 시흥 안에서 6개의 광역교통 사업 중 4개 사업이 거모지구에서 이루어지며 집중 투자 및 개발로 15개월 단축 예정이에요. 그리고 사업지구 안에서도 크고 작은 일자리들이 준비 중에 있습니다. 우리 물건지 바로 옆 파란색 도시자원 시설용지로 준주거지역이 찍혀있는 토지인데 이곳이 청년 창업과 스타트업 일자리의 부지 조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 투자 포인트로 시흥시의 인구 증가율입니다. 1위가 화성, 2위가 평택, 3위가 하남, 4위가 시흥, 5위 김포로 경기도의 인구가 매해년 증가하는데 그중 시흥이 4위로 꼽혔습니다. 1위부터 보면 우리나라의 굵직한 일자리들이 전부 들어가 있는 지역이죠.
직주 근접 때문에 대기업과 그에 따른 협력업체가 전부 들어가기 때문에 그 시가 커지고 인구 유입이 될 수밖에 없죠. 시흥시의 굵직한 일자리를 살펴보면 서울대와 연계한 바이오특화단지와 광명시흥밸리 4차 산업, V시티, 시화 MTV 첨단산업, 시흥 스마트허브라고 불리는 시화국가 산업단지가 있죠. 시화단지 같은 경우는 고용자가 대략 13만 290명이 될 정도로 엄청 큰 규모의 일자리라고 할 수 있어요. 일자리가 이렇게 많다는 이야기는 앞으로도의 인구 유입이 계속될 것이고, 그러면 시의 재정이 늘어나면서 또 다른 인프라를 위해 개발을 계속할 수밖에 없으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마지막 투자 포인트로 안산과의 접경지입니다. 물건지역 거모지구가 조성 중에 있는데 안산과의 접경지로서 안산신길 1, 2지구가 바로 붙어 있으며 시화국가 산업단지 바로 옆 안산 반월국가 산업단지가 바로 붙어 있죠. 이곳의 산업단지의 일자리의 고용자 수만 25만 명이 넘어요. 어마어마한 규모의 일자리지요. 이 큰 규모의 일자리들이 있는데 시흥은 다른 일자리들도 준비 중이라고 앞에서 언급해드렸습니다. 이렇듯 시흥은 사방이 전부 개발 중에 있고 천지개벽을 해가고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정말 어디를 사놔도 투자 가치로서 좋은 곳이 시흥이라고 할 수 있지요. 그리고 안산은 의왕군 포안산으로 세 개의 시가 합쳐서 3기 신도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새 것으로 탈바꿈한다는 것은 시흥시 입장에서 인구를 빼앗길 수 있기 때문에 위협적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시와 시의 접경지역이 돈이 된다고 자주 말씀드리는 거예요. 멈춰있는 땅이 아닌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다는 소리는 미래의 투자 가치가 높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옛날에 강남 개발처럼 장화신고 들어갔다가 구두신고 나온다는 이야기가 시흥에 적합한 이야기가 아닐까 해요. 루이비땅으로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루이비땅의 루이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